무슨 제가 자본주의 쪽만 아니라 뭐 다른 여러 가지 이념들 책도 보고 했는데 각 이념마다 보면 자명한 게 하나씩 있어요. 자기들대로. 이런 건 자명하지 않는가. 그런데 이제 그런데 치우쳐 있어요. 그거에 자명함을 따지다 보면 다른 게 틀어진단 말이죠. 그것보다 그 틀어진 걸 트집 잡아서 또 둘이 싸우고 말아요. 인간한테는 전체적인 자명함이 필요한데 각자가 부분적인 자명함 붙잡고 서로 싸우고만 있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삶은 조금 더 자명해지지 않는. 이런 게 지금 역사의 모습이에요. 제가 역사책을 뒤져보면 늘 그러고 싸우다 말아요. 그러니까 싸우면서 이제 지도부들은 자기들의 그냥 위상을 잡는 것 같아요. 그럼 국민들은 영원히 득을 못 보고 갑니다. 이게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역사가 늘 그렇게 굴러가요. 지금 혀가 좀 파여가지고 발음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하필 이런 중요한 글 읽는 날 혀 안쪽이 좀 크게 이렇게 <laughs> 걸어서. 아무튼 그렇게 반복되는 인류 역사를 좀 우리가 양심에 비춰보고 이건 아니다 할 때는 좀 끊어야 되거든요. 고리를. 그래야 새로운 결로 우리 삶이 시작되는데 좀 그러려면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모르면 반복돼요. 계속해서. 뭔 일이 일어난지를 모르니까 계속 그런가 보다. 인간들은 어쩔 수 없나 보다. 이렇게 가는데 그게 아니라 원인이 있습니다. 그냥 아픈 게 아니라 아플 때는요, 이유가 있죠. 그 이유를 추적해서 더 이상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살 수 있게 우리가 조치를 취할 때까지 취해보고 뭔 포기를 해도 해야죠. 지금 여러분 무슨 조치 한번 취해진 적이 없어요, 인류에게. 계속 아파지고만 있지 제대로 된 치료를 받아본 적이 없다고요. 지금 인류를 포기한다는 건 너무 빠른 생각입니다. 병원 한 번도 안 가보고 제 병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계속 돌팔이들한테만 몸을 맡기고 제대로 된 병원 한번 안 가보신 분이 아닌 것 같아요 하는 분들 TV에 보면 많이 나오죠. 그런 분들 방송국 제작진이 병원 데리고 가면 아, 어떻게 되고요. 이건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확 좋아집니다. 근데 사람이요, 그게 저의 모습도 그럴 것 같아요. 아프고 하다 보면 자꾸 뭔가 좀 꼼수를 찾습니다. 병원 가긴 두렵고 뭔가 하다 보면 병을 키우는. 하지만 제대로 된 의사를 만나서 치료받으면요, 별게 아닐 수도 있는. 혹시 우리 인류의 문제가 그런 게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저는 되게 그런 시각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해보고 아니면 포기하자는 거죠. 아, 그래도 안 되면 뭐 포기란 게 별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살아야죠.
그냥 이렇게 지지고 볶고 사는 거고요. 아, 뭐 욕하고 시위하고 또 하고 그냥 할 거 다 하면서 사는 거죠. 지금처럼. 역사에 늘 이러고 살아. 그런데 혹시 인간은 다르게도 살 수 있는 게 있게 돼 있지 않을까? 진짜 새로운 시대를 한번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요즘 뉴에이지라고 하는 뭐 골든 에이지니 뉴에이지니 하는 우리 동양에서는 개벽이라고 하죠. 아니, 인간의 문화를 한번 개벽, 개벽이 뭔지 아십니까? 업그레이드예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 스마트폰은 계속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우리 문화는 업그레이드를 안 해요. 살던 대로 살려고 합니다. 근데 죽겠다고 난리예요. 그건 서비스에 만족하느냐 아니래요. 서비스는 절대 불만인데 바꾸자고는 또 안 돼요. 바꾸자고 하면 이게 안 바뀌어요. 어디로 바꿔야 할지도 모르고요, 사실은. 그래서 다른 데서 답을 찾지 마십시오. 오늘 불시잡변 조금 이따 할 텐데 조선 선비들이 가지고 있던 힘이 뭔가요? 불교를 비판할 때 그 핵심 근거가 뭔가요? 우리의 양심에는 모든 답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양심만 믿으면 인간사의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로고스가, 진리가 우리 양심 안에는 다 들어있어서 그대로만 하면 끝난다는 겁니다. 세상을 부림을 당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우리가 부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불교는 텅 빈 참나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로고스를 얘기 안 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세상을 경영할 만한 답이 있다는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세상을 경영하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정도전이 치우친 불교관이죠. 대승불교는 유교랑 똑같은 주장을 하는데 우리 참나 안에는 우주를 경영할 답이 있다라고 주장하면 대승불교고 유교고 똑같은데 소승적으로 흐르는 불교에 대해서는 충분히 그런 비판 나올 만하죠. 개인의 열반만을 찾는. 예. 그런데 그 핵심적인 답이 뭐였습니까? 우리 양심에는 인, 의, 예, 지, 사랑, 정의, 예절, 지혜라는 진리가 새겨져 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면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 정의, 예절, 지혜에 맞게만 하시면 돼요. 그럼 인간은 어떻게 치료받을 수 있나요? 인간 사회는 어떻게 구제받을 수 있나요? 개인이나 사회나 전체적으로 사랑, 정의, 예절, 지혜가 속속들이 파고들게 만들면 됩니다. 속속들이 아주 작은 미세한 부분, 여러분의 작은 사소한 일상에서도 인의예지가 구현되게 만드시면 돼요. 사회의 아주 작은 부분에서도 인의예지가 구현되면요, 절대로 배가 바다에 빠지고 비행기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는 그런 인재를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전쟁이 나고 다른 나라랑 외교전이건 실질적인 전쟁이건 싸우고 다른 나라 백성들을 죽여야 되고 이런 일이 지금 이 순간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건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 정의, 예절, 지혜만 우리 삶의 법이 되면. 이거 재밌죠? 법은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도 법 있는 거 알지만 여러분 법 어기면 바로 처벌받죠. 그거 다 아는데 여러분 법 지키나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내가 법의 구속을 받는다는 거랑 내가 자발적으로 법을 지킨다는 건 다른 문제예요. 예. 여러분 인의예지, 사랑, 정의, 예절, 지혜를 어기면 인간관계가 엉망이 되고 이걸 지킬 때만 인간관계가 잘 산다는 거 경험적으로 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이 그 양심의 법, 자연법을요 지키느냐는 다른 문제예요. 철학자가 된다는 건요, 이 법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지킬 때 철학자가 된다는 거예요. 보살이 되고 군자가 되는 거는요, 다른 게 아니라 그 법을요, 작지만 작은 내 역량껏 지킬 때 일어납니다. 법을 안 지키는 한엔 답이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한테 과태료를 때려도 여러분은 안 지킬 겁니다. 안 지키겠다고 마음 먹으면. 안 지키는 게 나한테 이득이다 하면 안 지키실 거예요. 근데 법을 지키자. 법이 내 삶의 법이 되게 하자. 예. 우주의 로고스도 여러분이 그걸 여러분의 마음의 법으로 삼기 전에는요, 절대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이 잘못하면 벌을 주고 잘하면 상을 줄 수는 있어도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법을 지키게 해줄 수는 없어요. 로고스는, 진리는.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돼요. 오늘부터 법 지키겠다. 나는 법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고 할 때 여러분 그 법이 여러분에게 진정한 의미를 갖게 되고 여러분의 삶이 이화되는 겁니다. 진리화되고 진리대로 다스려져요. 이화 세계, 세상을 진리화시키려면요, 세계인들이 모두 특히 지도부가 앞장서서 진리를 솔선수범해서 지켜야 돼요. 지도부가 법을 안 지킨다. 끝난 겁니다. 일은 이제 어려워진 거예요. 지도부가 법을 안 지키는데 백성들이 법을 지켜서 바꾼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지도부 잘 뽑으셔야 돼요. 한 사람 잘못 뽑으면 나라 전체가 불법 시대가 펼쳐질 때도 있고, 그 불법 아니고요. 법이 아니라고요. 한 사람을 제대로 뽑으면요, 전체가 법의 시대, 진리를 따르는 시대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가능합니다. 그럼 뭐 지도부가 다, 리더가 다 결정한다는 그게 아니라 그러라고 만든 역할이 리더예요. 여러분에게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게 여러분들이 허용하신 거예요. 대통령이 내 삶을 좌지우지하게 그 자리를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삶이 영향을 받는다는 게 당연한 얘기죠. 거기에 양심적인 리더를 안 뽑으시면 여러분은 엄청난 시달림을 당하실 거라는 거 당연한 얘기죠. 이런 거를 고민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도 똑같아요. 여러분 한 몸이 한 나라고 한 우주입니다. 여러분 내면에 마음이라는 리더가 엉망이면 여러분 몸 전체가 고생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 이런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머리가 리더고 손발이 백성이라고 하셨을 때 손발이 고생하게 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머리가 비양심적이면 손발이 엉뚱한 짓 하게 돼 있어요. 범죄에 동원돼요. 손발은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머리가 훔쳐야겠다 생각을 합니다. 좋은데 쓰이고 싶었는데 남 죽이는데 손이 쓰이고. 그쵸? 국민들이 그런 처지입니다. 그럼 얼마나 머리를 잘 뽑아야 됩니까? 여기서 막 나는 머리고 뭐고 다 인정하지 않는 아나키즘의 삶을 살겠다. 무정부주의로 가겠다. 그것도 아니잖아요. 인간의 삶. 리더를 뽑아야 되는데 어떤 리더를 뽑을 거냐를 진지하게 고민하시고 그런 리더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게 스스로의 인격을 닦으세요. 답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인의예지 신, 그 법을요 꺼내서 쓰세요. 누구나 안에 있는데 꺼내서 쓰세요. 초등학생도 알아요. 유치원생도 알아요. 다 알아요. 중국 다큐 하나 봤는데 중국 다큐에서 초등학생들 반장 선거라는데 요즘 성인들을 능가하던데요. 계속 사기와 협잡, 꼼수를 막 부리니까 그 동원된 그 친구죠, 그냥. 그 반장 선거 나간에 동원된 친구 하나가 보기에는 코 흘리고 영 모르게 생겼는데 이건 아니지 않나 그러는 겁니다. 걔가 제일 영성지능이 높았어요. 딱 외모상에는 저 친구면 그냥 시킨 대로 할 것 같은 친구였는데 아, 전 그 안에서 이렇게 딱 살아 움직이는 로고스를 본 겁니다. 여러분, 사람한테서 로고스를 볼 때가 제일 반가워요. 그쵸? 그런 리더를 보면 얼마나 반가울까요? 이런 거 다 소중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거에 대해 고민을 게을리할 때 우리가 마음대로 리더를 뽑을 때, 리더의 중요성을 모를 때, 리더가 뭐 나한테 뭔 소용이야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단정할 때 여러분의 삶이 엉망이 됩니다. 그쵸? 우리가 지금 명상한다는 게 뭔데요? 깨어나려고 하고 내 몸의 리더를 계속 깨어나게 하고 더 밝아지게 하고 더 지혜롭게 만들려고 그렇게 몸에다 공을 들이면서 나라에다는 공을 안 들입니다. 나라에 깨어나게 해야 되고 지도부가. 그쵸? 나라의 중심부가 리더가 우리 몸으로 치면 마음인데 그 지도부들을 깨어있는 사람으로 채우고 싶어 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채우고 싶어 해야 돼요. 명상을 원하시는 분이라면요. 개인의 평온을 원하시는 분이라면요. 전체에서도 이렇게 원하셔야 돼요. 똑같은데 이치가, 로고스가 똑같은데요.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재밌겠죠. 뭐 불시잡변하고도 다 이어집니다. 지금 하려는 강의랑도 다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계속 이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오늘 제가 10가지 강령을 말씀드리는 거는 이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는 거죠. 이야기, 연구를 시작하려면 뭔 좀 미천이 있어야죠. <laughs> 제가 좀 뭔가 좀 부족하고 거칠지만, 그리고 그 글이 예전 2004년에는요, 제가 막 이렇게 좀 고문투로 글을 쓸 때라 읽던 책들이 다 고전이라 말투도 좀 많이 바꾼 건데 이래요. 다 더 이 국한문 혼용체 같은 말투 있죠. 그래서 그거 좀 많이 더 바꿀 겁니다, 앞으로. 근데 급하게라도 이렇게 말씀드린 게 급하게라도 지금 이 자료를 좀 공유하고 싶어서 거친 글이지만 공유를 한 겁니다. 이거라도 읽고 지금 빨리 같이 연구 시작합시다 하는 겁니다. 새로운 결을 만들어 봅시다. 그래도 2004년 갑오년 청마해니까 그 에너지를 좀 써서 이 사회를 바꾸는데 스타트가 되기에 딱 좋은 해 같아서요. 그리고 이 객관적인 여건을 봐도 지금 사회가 제일 새로운 결에 어떤 목말라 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새로운 결의 시작. 우리가 여기서요, 지금 한 100명도 안 되지만 모여서 이렇게 살기로 결심하고 로고스, 인의예지를 법으로 삼기로 결심하면요, 우주 바뀔 수 있습니다. 지구 바뀔 수 있어요. 예수님이랑 12명의 제자가 결을 새로 바꿈으로써 기독교가 전 세계에 퍼졌죠. 가능해요. 그 12명이 또 뭐였습니까? 어부 뭐 이런 사람들. 제일 그 시대에 못 배우고 못한 사람들이 모여서 새로운 결의 운동을 시작하면요, 시대가 바뀔 수도 있죠. 이제는 12명 정도가 해서 안 되고 전 세계의 협조가 필요하고 전 인류가 같이 한번 결을 바꿔보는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국가, 한 나라 단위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 지금 쓸데없는 전쟁, 인명살상이 계속되는 이 시점에 전 인류가 나서서 이상한 전쟁 막아야 되고 국가가 민족 간에 욕심 부리는 거 막아야 되고, 그렇죠? 한 국가 안에, 민족 안에서도 약육강식이 펼쳐지는 거 막아야 되고, 인도 같은 나라 성폭행, 어느 한 사람이 이쪽 성폭행 하면은 처벌이 뭔지 아십니까? 이쪽 가족한테 저쪽 가족 성폭행하라고 시킵니다. 이게 지금 그 부족에서 내리는 일반적인 그 판결이에요. 부족 단위에서는 아직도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굴러가고 있어요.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계세요, 여러분이. 말도 아닌 그런 문명, 약육강식의 문화 속에서 그냥 여러분 그냥 살고 계시는 같이. 우리부터라도 새로운 결을, 운동을 일으켜서 이 결이 그 나라까지 파급되기를 바라야죠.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게요, 당장에 도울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우리부터 이 양심 운동을 해가지고 전 세계에 이런 양심의 결이 퍼지게 하는 것도 제일 큰 어떤 저는 사업이라고 봅니다. 언젠가는 인도까지도 양심의 물결을 어기지 못하게. 그러니까 영성의 나라라고 거기 가서 뭐 배운다는 게 참 허망하죠. 제일 문제한 나라예요. 제일 문제한 나라. 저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소승 성자들이 판치는 거 알겠어요. 이놈의 사회는 이게 도저히 답이 없다 하고 그냥 산으로 들어가신 것 같아요. 이해되세요? 그런 나라. 그런 나라의 영성이라는 것도요, 현실의 제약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냥 허공에 뜬 영성이 있는 게 아니에요. 철저히 현실에 기반한 영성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성의 문제가 현실의 문제를 해결 못한다면 그 영성은 영원히 제약당하고, 뭔가 부족한 영성이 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것도 같이 고민해 보시죠.